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요 장래의 소망을 주는 것이라. 하나님은 내가 정말 잘 되기를 원하세요. 소망을 주기를 원하고 나에 대한 기대가 있으시고 내가 불안하고 이렇게 답답하게 사는 것이 아니라 평안 주기를 원하시는 그런 분이라고. 그런 분이 나에게 내가 정말 잘 되기를 바라고 나에 대한 기대를 갖고 있고 그리고 정말 내가 평안하게 살기를 바라는 그분이 나에게 이상한 거 가르치겠어요? 그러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첫 출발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것이지. 사랑하는 귀한 성도님, 우리 모두가, 저도 그렇고 우리 모두가 정말 하나님을 경외해서 지혜가 가득한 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. 젊은 사람들은 그래서 이 시대가 요구하는 인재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라고, 지혜가 가득해서 우리 모든 우리 성도님들은 지혜가 많아서 지혜가 더해지고 그리고 유익하게 살고 건강하게 이 땅을 오래도록 살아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다 이루고야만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기를, 지혜로운 성도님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